오늘 설명드릴 프롬프트는 투자할 회사의 제품별 시장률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이 프롬프트가 왜 중요하냐면 내가 투자할 제품과 서비스가 얼마나 성장하는지를 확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제품과 서비스가 계속 성장을 한다면 이 회사의 매출도 계속 늘어날 테니까요. 그러면 이 프롬프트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엔비디아로 할 예정이고 회사명만 바꾸시면 바로 다른 회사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엔비디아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쉬운 건 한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한 가지 더 프롬프트를 입력합니다. 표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달라는 것이고 인사이트까지 도출해달라는 요청이에요. 이 프롬프트를 활용하시면 바로 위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표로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제품들이 어떻게 되어 있고 현재 시장 규모가 어떻게 되어 있다. 그래서 어떤 인사이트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투자를 결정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오늘은 제품의 성장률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롬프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